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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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 본질, 그 뿌리를 잃어버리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정말 가장 귀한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릴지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나를 향한 그 십자가의 죽음만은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는 무한한 영광입니다. 십자가는 무한한 사랑입니다. 그 십자가를 더 깊이 알게 하소서. 그 십자가를 더 풍성히 알게 하소서. 그 십자가를 정말 영원히 묵상해도 모자란 그 십자가를 더 알려주셔서 영원부터 영원 속에 있는 그 어린 양의 피와 그 사랑에 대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더 밝히 알려주셔서 십자가를 떠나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는 배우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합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회개로 인도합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인도해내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모든 것의 뿌리요, 십자가는 모든 것의 근본이요, 십자가는 모든 것의 생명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그 어느 것도 그 위에 세워질 수 없습니다. 십자가 없이 세워지는 것은 모래 위에 세운 사상 누각일 뿐이며, 오직 십자가 위에 세운 것은 <clears throat> 영원한 반석 위에 세워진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뿌리가 줄기를 살리는 것입니다. 뿌리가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뿌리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주여, 그러나 뿌리가 뽑힌 것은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주여, 그 십자가에 더 깊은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십자가는 영원한 양분이요, 십자가는 영원한 생명이요, 그 십자가는 주여 모자라거나 부족함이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종교기관이 될 것입니다. NGO 단체가 될 것입니다. 환경단체가 될 것입니다. 구제하는 단체가 될 것입니다. 동사무소와 다를 바가 없이 될 것입니다. 연예인 센터나 방송국이나 다를 바가 없게 될 것입니다. 강연장이랑 다를 바가 없게 될 것입니다. 주여, 그런 교회들은 죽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가라지 교회, 생명을 살리지 못하는 교회는 지식만 전달하고 정보만 전달하고 삶의 철학만 전달하는 교회들은 주여, 주님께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식은 없고 정보는 없고 건물은 없고 부유함은 없어도 생명을 살리는 교회는 진짜 교회이며 예수님께 칭찬을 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주여, 우리 본향교회 주님, 다른 것은 다 못해도 사람을 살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영원한 생명의 방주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다른 것은 몰라도 화려하고 멋있는 것 없어도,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 없어도, 인기는 없어도, 다른 것은 없어도 예수의 보혈이 흘러가는 교회가 되게 주시옵소서. 정말 죄토설이 흘러가는 교회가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죽었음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주여, 나를 더 부자로 만드는 교회가 아닙니다. 나를 더 자기개발하게 하는 교회가 아닙니다. 나를 버리게 하고 나를 비우게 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성도들을 진짜 거듭나게 해주소서. 우리 자녀들을 진짜 거듭나게 해주소서. 우리가 섬기는 이들이 이곳에 와서 진짜 거듭나게 하소서. 지식으로 거듭나지 않습니다. 정보로 거듭나지 않습니다. 철학으로 거듭나지 않습니다. 강의로 거듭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사람들은 그 욕을 하는 그 십자가로 거듭납니다. 무식하다고 말하는 그 십자가로 거듭납니다. 꼴 보기 싫다고 말하는 예수 피로 거듭나는 것이지 다른 것으로는 거듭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똑똑한 지식과 그 모든 것을, 철학과 사상을 다 알고 있지만 내가 그런 것들을 하나도 쓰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만 전하는 이유는 다른 것으로는 거듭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부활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헛된 것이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됩니다. 일평생 교회를 다니다가 지옥에 가는 사람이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여, 선교하고 목사가 되고 귀신을 쫓고 능력을 행하도 예수님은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고 기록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주여, 그렇다고 한다면 일평생 교회를 다녀도 지옥에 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평생 성경을 읽어도 지옥에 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평생 선교사나 목사로 살아도 지옥에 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여, 그 거짓된 인생을 산 것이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차라리 교회를 안 다녔으면 모르는데 엉터리로 다니고 거짓된 것을 믿다가 지옥으로 들어간다면 주여, 그 불쌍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다른 것은 몰라도 정말 십자가의 그 사랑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그것은 사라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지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우리는 그 십자가의 사랑에 녹아져 그 십자가의 사랑을 믿어 나를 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만이 나를 버릴 수 있게 하고, 사랑만이 나를 내려놓을 수 있게 하고, 사랑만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신 내 아버지를 죽였습니다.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였습니다. 나의 이기심과 나의 욕망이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나의 죄성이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나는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나는 바로 존재적인 죄인입니다. 이런 존재적인 죄인, 희망 없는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여 보여주신 것이 바로 그 십자가의 그 사랑입니다. 주여, 내가 정신 차린 게 아닙니다. 내가 깨달은 게 아닙니다. 내가 수행이나 고행을 통해서 얻은 게 아닙니다. 내가 종교의 행위를 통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오직 나를 사랑하여서 나를 위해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덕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덕분입니다. 그것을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교회부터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 내가 산 교회와 죽은 교회를 갈라 놓으리라. 산 성도와 죽은 성도를 갈라 놓으리라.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리라. 양과 염소를 가리리라. 오른편과 왼편을 가르고 영원히 건너가지 못하게 하리라. 주여, 그날이 이제 속히 올 것입니다. 나의 인생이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나는 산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생명 얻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정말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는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주여, 우리 교회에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없게 하소서. 종교인이 없게 하소서. 세상 사람이 없게 하소서. 이세벨과 같은 사람이 없게 하소서. 니골라 같은 사람이 없게 하소서. 발람 같은 사람이 없게 하소서. 자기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하면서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 예수를 이용하는 그런 자들이 이 세상에 수두룩합니다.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예수를 이용하고 교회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주여, 그런 이가 된다면 주여 우리는 책망받게 될 것입니다. 주여 내가 너를 모른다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죽도록 회개하라. 주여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회개하라. 예수님의 첫 마디도 회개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 회개하라. 그날이 가까이 왔느니라. 주여 우리가 할 것은 정말 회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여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철저히 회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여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나의 본질을 보고 나의 욕망을 보고 나의 욕심을 보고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결국 종교인이 되어 죽은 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왼편으로 가라. 너는 가라지구나. 불에 태워 지옥 땔감으로 써야 되겠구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 자녀들 정말 철저하게 회개하고 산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나는 죽어 마땅한 자라는 걸 인정하게 하소서. 예수님 죽인 자라는 걸 인정하게 하소서. 하나님 죽인 자라는 걸 인정하게 하소서. 사라지지 않는 내 욕심이, 꺼지지 않는 내 욕심이, 끊임없는 나의 불평이, 욕망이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디오 빌라도가 죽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로마의 병정이 죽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서기관이 죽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내가 죽인 것입니다. 내가 나를 위해 이용해 먹으려고 했고, 내가 나의 성공을 위해 이용해 먹으려고 했고, 예수님이 나타나 너는 죄인이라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을 죽인 자가 바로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내 자신이 바로 예수님을 죽인 자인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이 12월 한 달 내내 우리의 삶을 회개하게 하소서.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게 하소서. 우리의 더러움과 추악함을 회개하게 하시고 2024년을 맞이하게 하소서. 주여, 다시 새로운 해가 되어야지 작년과 똑같은 한 해가 된다면 우리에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여 회개하게 하소서. 사랑이 없었던 죄, 말씀이 없었던 죄, 주여 예수를 버리고 세상을 선택했던 죄악들을 회개하게 하소서. 오직 머릿속에 내 이익만 가득한 사람, 오직 내 머릿속에 나의 영광만 가득한 사람, 오직 내 머릿속에 나의 삶에 자기 의만 가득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죽음을 받아들이고 나의 존재를 십자가에 못 박고 <coughs> 예수님으로 인하여 새로 태어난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성령이여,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이 12월 이제 요한계시록을 읽으며 한 해를 마무리해 갈 때 주여, 한 2023년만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이 마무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죄만 짓고 살아가는 내 인생 마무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거짓된 성품이 마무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타락한 욕망이 마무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끊임없는 욕심이 십자가에서 죽는 이 12월이 되게 되어주시옵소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주여, 거짓된 사람의 특징은 절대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된 사람의 특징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잘못 많이 저질렀습니다. 아내를 팔아먹었습니다. 그러나 회개했습니다. 다윗도 우리아 장군을 죽이고 밧세바를 간음했습니다. 그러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훌륭한 사람 아닙니다. 멋진 사람 아닙니다. 죄 없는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세상에서 제일 못난 사람이요, 제일 보잘것없는 문둥병자요, 바리새인이요, 창녀요, 소경이지만, 강간범이지만, 추악한 살인자들이지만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그 죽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정말 자기의 죄를 다 십자가에 쏟아내고 주여 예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자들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누구입니까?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누구입니까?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누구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던 살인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도 바울도 눈에서 비늘이 떨어지고 용서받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시는 쓴 찬양을 가사를 쓴 사람이 누굽니까? 노예상인 아니겠습니까? 인간을 팔아먹던 노예상인이 예수를 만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을 찬양하며 회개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우리를 돌이키지 않는다면, 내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다면 주여, 우리는 결국 책망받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가라지 교인이 될 것입니다. 가짜 성도로 끝나고 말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 자녀들에게 주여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주여 회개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내가 밑바닥까지 나를 보게 하시고 내 모든 존재를 주님 앞에 토설하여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고백하게 하소서. 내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 알게 하소서. 주여, 그것이 살 길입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자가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주여 하나님, 주여, 죽음을 맞이하지 않고는 부활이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죽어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죽은 자만이 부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죽은 자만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죽은 자만이 예수의 생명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사형당해 죽고, 죄인임을 인정하면 죽고, 내가 사탄임을 인정하며 죽고, 내가 어둠이며 내가 욕심이며 내가 죄악의 뿌리요 내가 아담임을 인정하며 십자가에서 나의 삶을 죽음에 넘기고, 나의 모든 것을 죽음에 넘기고, 나의 지식과 철학과 사상과 나의 종교성과 나의 모든 것을 죽음에 넘기지 않는다면 주여, 우리는 다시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주여, 내게서 나온 것은 다 악입니다. 내게서 나온 것은 다 사탄의 자식들입니다. 주여, 내게서 나온 것은 다 거짓말입니다. 주여, 내게서 나온 것은 다 욕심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버려야 됩니다. 이것을 못 박아야 됩니다. 이것을 죽음에 넘겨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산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예수님께 칭찬받는 살아있는 성도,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주여, 서머나 교회가 주님께 칭찬받은 이유는 순교했기 때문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주님께 칭찬받은 이유는 오직 말씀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주여, 지식으로 산 적이 없습니다. 철학으로 산 적이 없습니다. 강의로 산 적이 없습니다. 정보로 산 적이 없습니다. 오직 말씀으로, 오직 생명 말씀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 두 교회만 칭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본향교회 성도들, 서머나교회, 빌라델비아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주시옵소서. 이 짧은 한 순간의 인생, 화살처럼 날아가는 인생, 아침 안개와 같은 인생에 무슨 미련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죽음을 향해 급속도로 가는 뿌리 뽑힌 나무요, 물 밖에 나온 물고기와 같은 인생이요, 마지막 시한부 인생을 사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 마지막 호흡을 거두기 전에 우리는 진정한 회개를 통해 예수의 생명을 누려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이 화살처럼 날아가는 이 순간 속에 정말 나의 존재를 깨닫고 십자가에 못 박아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이 아침 안개처럼 사라져가는 나의 삶의 순간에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주여, 우리의 인생은 이 짧은 인생에 예수를 만나지 못한다면, 내가 죄인인 것을 모른다면 그것처럼 헛된 인생이 없습니다. 그것처럼 불쌍한 인생이 없습니다. 주여, 우리는 돈을 벌려고 태어난 인생이 아닙니다. 주여, 우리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누리려고 태어난 인생이 아닙니다. 주여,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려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주여, 우리는 인기와 명예를 얻으려고 이 땅에 있는 인생이 아닙니다. 저주받은 이 땅에서 전쟁과 기근과 가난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불평과 죽음을, 질병을 겪으며 우리가 깨달아야 될 한 가지는 우리가 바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버려져 서로 죽고 죽이는 걸 끊지 못하며, 서로 짓밟고 짓밟는 걸 끊지 못하며, 나만 잘 살고 너는 죽어도 된다는 이 이기심을 끊지 못하는 존재들의 세계에서 우리는 이 지옥을 경험하며 주님의 은혜를 만나야 됩니다. 우리는 이 지옥 속에서, 전쟁 속에서, 기근과 가난과 환경오염과 재앙 속에서 경쟁과 시기와 질투와 오직 돈으로 모든 것을 평가하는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내가 바로 죄의 뿌리라는 걸 깨닫고, 나도 똑같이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주여 종교로는 불가능하며 지식으로는 불가능하며 철학으로는 불가능하며 주여 교육으로도 불가능하며 자기개발로 불가능하며 스스로의 깨달음으로 불가능하고 오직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인생이라는 것은 이 세상의 가장 불쌍한 인생. 우리의 인생은 찰나처럼 끝나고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여, 이 세상에 심판이 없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하다못해 초등학교도 시험이 끝나면 선생님께 나아가서 숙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심판을 받고, 주여 이 세상의 모든 사람도 저렇게 살면 안 된다고 손가락질하며 심판을 하고, 주여 나에게 못되게 군 사람들을 심판하고 하나님 벌 주시옵소서 라고 심판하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심판이 있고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결과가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과정만 있고 결과가 없다. 그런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삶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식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동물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것은 씨가 있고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원인이 있어요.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가족은 피폐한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욕심을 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 욕망을 꺾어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주여 종교로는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개발로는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노력과 수고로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합하여 죽어야만 이제 나는 죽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오시는 것입니다. 주여, 그거 말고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구원은 십자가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여, 이것을 잃어버린다면 교회가 아닙니다. 철학 강의를 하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심리치료를 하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쇼를 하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구제를 하는 것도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의 본질은 구원의 방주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해서 사람들을 구원시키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교회의 뿌리고 교회의 역할입니다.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일만 빼놓고 다른 일을 한다면 주여, 우리가 세상의 기관들과 뭐가 차이가 있겠습니까? 주여, 우리는 종교기관이 아닙니다. 우리는 동사무소가 아닙니다. 우리는 심리치료센터가 아닙니다. 우리는 콘서트장이 아닙니다. 우리는 방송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를 전하는, 예수의 십자가를 전해서 사람들을 구원시켜서 완전히 새로운 인생으로 바꾸는 구원의 방주요, 구원의 십자가요, 살아있는 주여 하나님의 자궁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응급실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교회가 아닙니다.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성도가 아닙니다. 주여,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너희가 살아있는 교회냐 죽은 교회냐, 너희가 살아있는 성도냐 죽은 성도냐, 너희는 정말 구원받았느냐 구원받지 못하였느냐. 주님이 이것으로 심판하실 때 너는 십자가에서 죽었느냐 죽지 않았느냐, 나와 연합됐느냐 연합되지 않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주님 물어보실 때 주여 우리는 대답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 그 못자국 난 손 앞에서 우리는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었음을 나는 믿습니다. 이제 나는 없고 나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주여 아버지, 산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본향교회 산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생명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것은 못할지라도 주여 사람을 살리는, 죄로부터 구원하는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정말 우리와 우리 가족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지체들을 구원하는, 정말 예수로, 예수의 십자가로 사람을 살리고 변화시켜 나가는, 진짜 거듭나지 못한다면 어느 누구도 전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진짜 거듭나지 못한다면 가족들을 구원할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아야 우리 가족의 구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주여 완전히 거듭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완전히 새로워지게 하소서. 그것만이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주여 더욱 십자가로 나아가게 하소서. 더욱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내가 죽은 십자가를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죽음을 받아들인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잘 나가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에서 멋진 교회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살아가는, 오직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오직 놀라운 생명의 교회, 구원의 방주의 교회, 주여 십자가의 부활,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정말 교회다운 교회. 이 세상의 모든 교회가 타락을 해도 주여 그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 오직 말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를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십자가 없는 사랑은 가짜 사랑입니다. <clears throat> 십자가 없는 선행은 가짜 선행입니다. 십자가 없는 봉사는 가짜 봉사. 십자가 없는 말씀은 다 주문과 같은 것입니다. 주여, 그러나 그 십자가가 살아있고 예수 피가 살아있고 말씀이 살아있고 거듭남이 살아있고, 주여, 죽은 이들의 교회가 아니라 산자들의 교회, 살아있는 생명력의 교회, 오직 예수로만 살아가는 그 본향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날마다 나를 죽음에 넘기며 살아가는 바울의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머나 빌라델비아 교회, 죽음이 살아있고 생명이 살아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시련은 주께 감사.